스트레스 DSR 알아보기 성공연구소 원종구 박사입니다. LTV, DTI, DSR 많이 들어본 용어입니다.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 DSR은 모든 신용대출 원리금을 포함한 총대출 상환액이 연간 소득액에서 차지하는 비중입니다. 대출을 받은 사람이 대출 이용 기간 중 금리 상승으로 대출 원리금 상환에 부담이 생기는 것을 방지하기 위하여 스트레스 DSR 제도가 시행되고 있습니다. 스트레스 금리는 대출 한도를 산정할 때 적용하고 실제로 부과되지 않습니다. 지난 2월 26일부터 8월 31일까지 시행된 스트레스 DSR 1단계 스트레스 금리가 0.38% 적용되었습니다. 1단계의 스트레스 금리를 0.375%를 적용하여 계산해보니 연소득 5천만 원인 경우에 변동형 대출 한도가 적용 전보다 1,400만 원이 적어졌습니다. 9월 1일부터 시행되는 스트레스 DSR 2단계는 2금융권의 주택담보대출에도 적용됩니다. 스트레스 금리를 0.75% 적용하여 대출 한도를 계산하니 연소득 5천만 원인 경우에는 2,700만 원이 줄어들었습니다. 내년에 시행될 3단계에서는 은행권과 2금융권의 모든 대출에 적용되고 스트레스 금리도 1.5%가 됩니다. 3단계에서 연소득 5천만 원인 경우에는 대출 한도가 5천여만 원이 줄어듭니다. 가계대출 추이를 보면 제도의 1단계가 시행된 지난 2월에서 8월까지 주택담보대출은 여전히 늘어났고 기타 대출은 줄어들었습니다. 스트레스 DSR 1단계 시행기간에도 주택담보대출은 계속 늘어났지만 기타 대출은 감소했습니다. 가계대출이 늘어나면 금리 변동이 생길 때 부담을 줄이는 목적이지만 대출 축소로 실수요자의 대출을 막을 수도 있습니다. 제도의 시행이 자칫 잘못하면 부동산 시장을 침체시킵니다. 감사합니다.